반갑습니다. 정삿갓 외발힐로 전국여행입니다. 오늘 이곳은 경기도 안산시 초지동 초지 이마트 옆 자동차 매매단지 내에 공원입니다. 초지공원. 여기는 지금 애완견 운동센터입니다. 와, 이게 지금 저기 보이죠? 애완견이 가정에 우리가 많이 키우는 애완견들을 산책시킬 수 있는 놀이공원입니다. 와, 이런 데는 처음 봅니다. 이런 도시에 안산시 단원구 초지동, 초지동에 이렇게 그 강아지 그 운동센터가 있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고요. 무료로 운영되고 있네요. 시에서, 구에서도 운영할 수 있겠고, 그리고 주변 산책로가 아주 멋집니다. 송림입니다. 홍송, 적송이라 그러죠. 예. 지금 제가 밥을 먹고 저녁을 먹고 지금 걷고 있습니다. 주변에 공기가 끝내줍니다. 이게 전부 다 이게 송림밭이고요. 지금 이렇게 산책로가 이렇게 길어 있고, 자, 앞쪽으로 이렇게 쫙 저 끝까지, 그리고 이 송림 산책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쪽으로 이마트가 있습니다. 바로 앞에 이마트. 도심 속에 이런 공원이 있다는 게, 와, 정말 산림 구성을 정말 잘했군요. 공원 산책로도 있고, 와, 이게 진짜 송림숲 안에 들어와서 지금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저기에는 운동기구가 있고요. 자, 여기가 바로 안산 단원구 초지동 이마트 옆입니다. 이마트. 초지역에서도 좀 가깝습니다. 한 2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제 이게 제가 산책을 많이 하고, 저기 보이는 제 외발힐이 보이네요. 외발힐이, 그리고 공원 안에 입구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제 외발힐이 쓰러져 있어서 바로 세우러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곳이 공동 화장실입니다. 제가 가방하고 힐을 바로 이렇게 딱 세워서.